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비가 좀 오네요. 어제 4월 4일 윤석열 대통령 인용이 됐고 8대0 인용이 됐고, 오늘 4월 5일 토요일인데 비가 좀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썸네일에 갑질 딥스 아웃, 당일 투표 후 그 자리에서 대만처럼 수개표, 그렇게 해야 대한민국 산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4월 3일 날 서부역에서 4월 2일 날 전국 보궐선거가 있었습니다. 보궐선거의 결과에 관계없이 자유후보들은 재검표 신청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몇 사람이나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오늘은 어제 이제 윤석열 대통령 인용이 8대 0으로 됐기 때문에 내일은 을사오적, 정유팔적, 그리고 을사팔적에 대해서 내일은 이제 방송을 하겠습니다만은 오늘은 갑질 딥스 아웃, 당일 투표 후 그 자리에서 수개표 해야 대한민국 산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4월 2일 날 전국 보궐선거가 있었는데 어제 저녁에 이영돈 PD가 방송하는 것을 잠깐 봤더니 이번에는 완전히 대놓고 부정선거를 했다고 긴급 속보 방송한 거를 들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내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오늘 먼저 한마디 말씀을 드리면은 지난 월요일 날 세 사람이 헌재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헌재에 들어가기 전에 대통령실에 찾아갔던 국민의 몇몇 의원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건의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조용히 하야하시고 6개월 후에 하야하시는 것으로 발표를 하시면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 현재 확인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SNS에 돌고 다니는 그 내용을 추정해 볼 뿐입니다. 그 세 사람이 헌재에 들어가고 난 후에 문형배가 4월 4일 오전 11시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선고한다, 이런 발표를 했다고 그럽니다. 들어간 그 세 사람이 누구인지는 지금 현재 정확하게 알려지지 않고 있는데, 먼저 윤석열 대통령 측에 이렇게 하야 권유를 하고, 윤석열 대통령은 아마 제 추정으로는 내가 크게 잘못한 것이 없는데 하야까지 하느냐, 에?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고 나니까 도저히 안 되겠다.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서 지금 한국을 좌지우지하고 있는 갑질 세력들이 딥스, deep state를 줄여서 이제 딥스라고 그러죠. 딥스라고 하는 사람들은 뒤에서 그림자 정부라고 그러죠. 뒤에서 앞에 그 허수아비 바지 사장들, 쉽게 말하면은 회사의 바지 사장을 세우듯이 그 나라의 어느 한 나라의 대통령도 바지 대통령을 세워놓고 뒤에서 모든 것을 조종하는 딥스들이 세계 곳곳에 지금 자리 잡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딥스들을 우리가 아웃을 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어제 제가 방송을 하기 위해서 수없는 여러 방송을 제가 봤습니다. 특히 그 청년의 힘이라고 하는 젊은 층께서는 자기가 중도였는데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 2024년 12월 3일 국가 비상 계엄령 선포를 해서 자기도 완전히 이제 우파 쪽으로 돌아왔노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이렇게 그 국가 비상계엄령 선포라고 하는 걸 통해서 이 나라 반국가 세력들의 면모를 이제 알려줬고, 어제 그 딥스의 얘기를 듣고 헌재에서 8대 0으로 이 파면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당신이 할 일을 다 했다고 젊은 청년 그 유튜브 방송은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시청자 여러분, 이제 남은 것은 우리 깨어난 계몽이 된 국민들이 이 딥스들을 이제 아웃시켜야 되겠습니다. 이 딥스들은 곳곳에서 전부 다 갑질을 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이 딥스들을 아웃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번 4월 2일 날 전국 보궐선거에서도 대놓고 선거를 했는데 이번 2개월 후에 이제 선거가 벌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깨어난 계몽이 된 자유파 국민들은 이번 선거법을 완전히 당일 투표, 하루 투표하고 대만처럼 투표함을 옮기지 말고 그 자리에서 수개표로서 해야만이 정확한 민의가 반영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또 부정선거로 자기네들이 세우고자 하는 후보가 당선이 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 국정원에서 근무했던 최수영 대표는 어제 윤석열 대통령에게 당부하는 방송을 하면서 무슨 얘기를 하는가 하면은 이제 대호는 밖으로 나와라. 대호, 큰 호랑이란 말이죠. 밖으로 나와서 국민과 끝까지 싸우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순신 장군이 모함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백의종군했던 것처럼 백의종군하는 자세로 나오셔서 이 나라 대한민국 계몽이 된 국민들과 끝까지 반국가 세력을 척결할 때까지 나오셔서 활동하셔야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고, 또 한 가지는 한미 동맹당이라고 하는 당을 만들어서 지금 현재 국민변호인단의 젊은 세력들과 더불어서 하나 당을 만들어서 이렇게 하시면은 어떻겠느냐 이렇게 권고하는 내용도 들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4월 2일처럼 그렇게 사전투표를 하고 당일 투표를 하게 되면은 그 딥스들이 원하는 후보가 당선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2개월 동안은 우리 계몽이 된 자유파 모든 국민들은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 한미 동맹당을 만들면 좋겠지만은 만들지 않으면은 윤석열 대통령께서 계몽시켜준 계몽된 모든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70대, 80대, 90대, 100세까지 되신 모든 분들이 나와서 이제 당일 투표 그 자리에서 대만처럼 하도록 관철시켜 나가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제 이 나라 대한민국이 살기 위해서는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딥스 세력을 이제 척결을 해야 됩니다. 내일은 제가 을사오적, 정유팔적, 그리고 을사팔적이라고 하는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 썸네일 내용대로 갑질 딥스 아웃, 그리고 당일 투표, 그 자리에서 수개표, 전자개표기 쓰지 말고 수개표, 그리고 선거도 하루만 당일 투표, 당일 투표, 수개표 해야만이 대한민국 살 수 있다, 이런 제목의 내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내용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방송하는데 참고가 되겠습니다. 어제 윤석열 대통령 파면이 되고 난 연후에 제 구독자가 한 200명이 빠졌습니다. 200명이 빠져서 33,000에서 32,000으로 이렇게 이제 내려오게 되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이제 그동안 좌파로 들어왔던 사람들은 나가도 좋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을 살리겠다고 하는 자유우파 국민들만 우리가 똘똘 뭉쳐서 함께 대동단결해서 일사불란한 모습으로 나간다고 하면은 이제 이 나라 대한민국을 다시 찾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제 최수영 공작관 대표께서 얘기한 것처럼 윤석열 대통령이 백의종군하는 자세로 현장에 나오셔서 자유국민들과 더불어서 이제 집회 현장에서도 말씀을 하시고 이렇게 이끌어 주셔야, 중심 역할을 해 주셔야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 보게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갑질 딥스 아웃, 당일 투표, 그 자리에서 대만식 수개표, 그렇게 해야 대한민국 산다, 이런 썸네일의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용에 공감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 주시고 이웃분들에게도 많이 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이상으로 태극 FM 유튜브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